복음의 문. 이 수능의 날을 나는 한국에서 십 번 경험해봅니다. 이날에는 대한민국 전 국민이 온 신경이 고등학교 고사장에 집중이 됩니다. 주식시장도 늦게 열고 영어 듣기 시험에는 대한민국 영공에는 하늘을 나는 비행기도 없습니다. 절과 교회에서는 새벽부터 온종일 성도들의 고등학교 수험생들 이름을 불러가며 매시간 과목마다 집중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전도사 시절에는 등에 땀이 날 정도이며 목이 쉴 정도로 기도하는 날로 제가 기억합니다. 너무도 간절한 하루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동안 쌓은 실력이 이날에 드러나기 때문이고 앞으로의 삶이 이날에 결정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목요일에 나는 우리 학생들 중 박 학생을 위해 두 손 모아 기도드렸습니다. 약속을 했거든요. 너무도 귀한 학생이 아름다운 꿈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능 시험이 이렇게 소중하듯 우리 신앙생활의 시험도 매우 중요한데요. 하나님께서는 귀한 한 이름을 믿는 모든 자에게 그 이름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안에 나의 구원이 있으며 그 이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들 이 이름을 소유하시고 믿기만 하시면 됩니다.